예, 지금 복음의 그 현수막 그 찾으러 왔는데, 아유, 그 믿음도 없고 그 불교 신자인데도 꼼꼼하게 잘해주셔서 제가 물티슈 좀 주려고 합니다. 최근에 그 에이펙 선교할 때 그 진천에서 오신 분이 이렇게 전하거든요. 그래서 몇 개 주길래 한 개 줍니다. 우리 물티슈는 오늘 좀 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물티슈랑 드립니다. 잘합니다. 현대 광고. 예, 필요하신 분 여기서 주문하세요. 할렐루야. 야, 이 새를 이렇게 가깝게 보는 거는 굉장히 보기 드문 겁니다. 예, 이 새가 와, 이렇게 가까이. 이건 갈매기죠. 오, 와, 굉장히, 야, 여기도 있네. 오, 와, 이거 보세요. 와. 그 참고로 울산은, 네, 그 조류의, 예, 낙원입니다. 낙원. 전 세계에서 몰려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추울 때 이쪽으로 몰려오는 거죠. 따뜻한 이쪽으로. 예, 그 날씨 풀리면 또 날아가겠죠. 와. 이렇게 뭐 날개 펴는 건 이유가 있겠죠. 예. 여기 지금 큰 물고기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세요. 네, 태화강이고요. 이제 겨울이 이제 다가오죠. 그 떼까마귀가 이제 이사를 왔을 거예요. 촬영은 안 했지만, 예. 그 떼까마귀 집이 여기입니다. 여기 대나무 숲에 수만 마리가 삽니다. 그래서 아침에 군무 추면서 먹이 활동하러 갔다가 저녁에 이제 퇴근해 가지고 이리로 다시 오는 거예요. 예. 네, 물티슈가 나왔습니다. 와, 너무 이쁘고 좋네요. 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많은 영혼 구원하고 깨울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예.
절묘하게 이름도 티슈 왕입니다. 왕. 그리고 금관 있고, 예, 우리에게 금관 주신다고 계시록에 나오죠. 그리고 왕이죠. 예, 성경에 보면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잖아요. 아, 사인입니다. 이제 보니까는 물티슈에 별이 그려져 있습니다. 별. 예, 우리에게 별같이 빛나는 상급 준다 사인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은 복음의 현수막을 설치하러 일찍 출발합니다. 이거 보시면 외국인입니다. 서양 계통. 네. 네, 서양인도 영어를 읽네요. 할렐루야. 야, 여기는 군인들도 오고 뭐 온 세상 사람 다 옵니다. 예, 어린아이부터 장년, 노인까지 다 옵니다. 다. 예. 네, 이제 물티슈 전도합니다. 할렐루야. 지금 물티슈 인기 너무 좋아. 와, 지금 한 명 주니까는 자기는 왜 안 주냐고 자기도 달라고 옆에 사람도 달라고 또 지나가니까는 또 옆에 아줌마가 나한테 찾아와서 제가 간 게 아니고 저한테 와가지고 하나 자기도 하나 달라고. 할렐루야. 그리고 외국인도 있더라고. 외국인 주니까 잘 받아. Thank you 하면서. 왜냐면 이게 외국인 전도하려고 영어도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외국인 전도 돼요. 할렐루야. 와, 인기 짱입니다. 제가 전도지 많이 돌려봤잖아요. 길 가다 전도 주면 거의 안 받아요. 예. 근데 이거는 해보니까는 8, 9는 받아, 8, 9는. 예, 할렐루야. 야, 물티슈 전도 너무 좋아요. 이게 1000장에 14만원인가 하거든요. 1000개에 14만원 한다고. 아, 그 효과 좋아, 효과. 예. 예, 할렐루야. 예, 기도 부탁드립니다. 많은 열매 맺도록 할렐루야. 예, 또 이 물티슈가 채워줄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야, 좀 전에 물티슈 주니까는 자기도 예수 믿는다고. 아이고, 아이고, 정중 인사하면서, 예, 괜찮다고. 믿는 사람도 줘야 돼요. 깨워야 되잖아요. 종교통합 헌신. 예, 유튜브에 다 나오니까. 예, 할렐루야. 예, 그리고, 야, 물티슈 얼마나 인기 좋냐면은 두 명 오잖아. 한 명만 주면은 한 명도 달래. 손을 내밀고. 예, 물티슈는, 예, 각 개마다 다 줘야 될 것 같아요. 할렐루야. 예. 예, 지금도 발굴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유적의 흔적이 나옵니다. 예, 보시면 여기 발굴하고 있죠. 예. 야, 우리에게 왕 같은, 예, 상급을 주신다. 예, 금면류관 주신다. 사인입니다. 예, 금면류관 썼잖아요. 야, 전도지 진짜 끝내줍니다. 와, 아, 전도지 아니고 물티슈. 그 전도지는 진짜 잘 안 받는데 물티슈는, 예, 두 명이 오잖아요. 한 명 주면은 옆에 사람이 또 달래. <laughs> 물티슈 진짜 전도 좋아요. 예, 할렐루야. 예, 일 마치고 뭐 점심 먹으러 가나요? 예, 다 나가네요. 예.
절묘하죠. 여기 오면은 황교안이 생각나거든요. 왜냐면은 박근혜가 탄핵되고 황교안이가 국무총리로 있을 때 경주 지진이 일어났어요. 그 경주 지진이 일어나고 그 다음 날쯤에 황교안이 여기 왔다고. 요 까만 개가 다 무너졌다고. 밑에 거는 가만히 있고 까만 게 거의 다 무너졌거든요. 예. 그때 황교안이 여기 왔다고, 여기. 예. 그래서 이 길만 가면 황교안이 떠오르는데 오늘 어제죠. 어제 황교안이 거기 잡혀가가지고 오늘 새벽에, 예, 거기 구치소에서 나왔죠. 참 타이밍 절묘합니다. 그리고 황교안의 인터뷰를 들어보면요, 이번에 황교안이 뭐라고 했냐면은 우리나라가 무너지고 있다, 우리나라가 무너지고 있다고 했거든요. 그게 이제 좌파에 의해서 무너지고 있다 그 말 같은데 어쨌든 무너졌잖아 실제로. 예. 이 경주 우상이 얼마나 많아요. 지진도 많고. 예. 그러니까 이 세상은 무너지는 거예요. 예. 요나가 40일 뒤에 니느웨가 무너진다고 외쳤잖아요. 저도 요나 사명 받아서 외치고 있는 거예요. 예. 회개하면은 구원받지. 근데 회개 안 하면은 지옥 가는 거예요. 지옥 가지 말라고 우리 복음을 전하잖아요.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일입니다. 예, 기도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지금 가져온 전도지 다 수가 없습니다. 금방 나갑니다. 금방. 와, 할렐루야. 네, 황남빵. 예. 뭐 시진핑이가 먹고 맛있다고 뭐 하고 뭐 2시간 줄 선다고 하고 뭐. 예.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뭐 맛이 없는 건 아니고, 예, 제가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지 제가 오래전에 먹어봤습니다. 5년, 7년 전에, 아, 7년 전이다. 예. 그 당시로는 뭐 크게 뭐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예. 부흥, 갈비, 부흥, 숯불. 야, 성경에 숯불 나오잖아. 숯불을 이사의 입술에 대죠. 자, 우리 사역은 부흥이라, 부흥. 네. 유럽 선교, 몽골, 뭐 우리나라 전도 뭐 다 부흥입니다. 예, 우리 사역이 전도 선교도 되지만은 부흥을 일으키는 거예요. 영적 대각성 운동 일으킨다고. 믿어도 뭐 흐지부지하고 뭐 종교 통합하고 헌신하고 뭐 헌신도 안 하고 많잖아요. 예. 근데 우리가 나와가지고 막 외치고 막 하면은, 예, 영적 각성이 되거든. 예, 우리 사역은 부흥입니다. 예, 할렐루야. 이 사역을 위해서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참된 평화가 여기에서 옵니다. 교회에서, 예, 종을 치네요. 예, 제일교회, 예, 어제 촬영한, 예, 제일교회에서, 예, 종을 치네요. 그러니까 이제 찬양을, 예, 그 종으로 치네요. 듣기 좋았습니다. 소리 들리나요? 지금 차 소리 때문에 안 들리는데.
저 높은 곳을 향하여서, 그러니까. 야, 지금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와, 제가 순회전도를 2012년도부터 지금 십몇 년간 전국 다녔는데 교회에서 종 치는 거 처음 들어봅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가까이 되어 있거든요. 12시마다 저렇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맞네. 12시네. <laughs> 12시에 울리는 것 같다. 저기 유럽에 가도 거기 종치죠? 예, 시간 되면. 아, 여기도 12시 되면 종을 치네. 와, 와, 그 교회에서 옛날에는 우리 초기 교회는 새벽에 종 쳤죠. 예. 오래전에 기도원, 산에는 기도원도 이제 예배 시간 되면 종 쳤고, 근데 도시에는 종 그거 뭐 민원 들어오고 뭐 아무튼 그랬는지 종소리를 듣지를 못했는데, 와, 지금 도시 한가운데서 종소리는 처음 들어봅니다. 교회 종소리는. 예. 우리는 복음의 종소리 사이렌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현수막 설치는 실패를 했습니다. 왜냐면, 야, 그 마을 주민이 새벽 일찍 왔다리 갔다리 했고, 또 그 작업 도구 미흡으로, 예, 또 상황이 좀 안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저녁에 한번 다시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좀 전에 철물점 갔다 왔어요. 철물점 가가지고 작업에 필요한 도구를 좀 샀습니다. 예. 이 현수막도 5만원인데, 와, 이 피스도 5만원이네. 피스를 박아야 되거든. 예. 그래서, 야, 피스 500원. 예, 현수막도 원래 55,000원 했는데, 5,000원 깎아줘가지고 5만원 해주시고, 예, 할렐루야. 예, 오늘 은혜입니다. 은혜, 할렐루야. 야, 우물 터입니다. 예. 옛날에 여기 물이 지금도 있네. 지금도 물이 있습니다. 예.
예, 옛날에 여기 우물터인 거예요. 예, 지금은 이게 인도가 되었지만, 예. 옛날에도 사람들이 다니는 곳에 우물이 있었겠죠. 예, 여기 사람 다니듯이. 예, 생명수, 예, 이 복음의 현수막, 이 전도지, 이 모든 게, 예, 사람을 생명을 살리는 겁니다. 물 없으면 죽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게 복음 전파다. 예, 할렐루야. 아, 경주 읍성이네. 읍성이 요래 됐구나. 아, 경주 읍성이 요래가지고 한 바퀴 돌았네요. 요것도 정사각형이었는지는 내가 한번 알아봐야 되겠어요. 성벽은 저기만 남아있고 여기는 성벽이 없는데 성벽이 이제 저리 쭉 갔다가 요렇게 된 것 같아. 예. 요것도 새 예루살렘 와, 사인이다. 성광교회. 제가 간증했고 목사님이 33년 목회하시고 이제 은퇴하시는, 올해 은퇴합니다. 예. 와, 저 성령의 불이잖아, 불. 성령의 불. 와. 그러니까 여기도 언양읍성처럼 정사각형이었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여기도 어쨌든 읍성입니다. 평지읍성이죠. 예. 할렐루야. 예. 많은 열매 맺도록, 예. 저희의 사역으로, 예. 국내 전도와 세계 선교로 많은 영혼이 구원받고 깨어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방금 지나간 아줌마가 외국인이거든. 경주가요, 해외에서도 외국인 많이 오지만요, 여기 실제로 거주하는 외국인도 많습니다. 예, 뭐 러시아, 뭐 몽골 해가지고, 예, 여기도 외국인 상당히 많아요. 식당 가면요, 대부분이 종업원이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경주는, 예, 선교하기 정말 좋아요. 예, 예, 함께 사역할 분 필요하니까 연락 주세요. 할렐루야. 예, 이게 성벽 이제 새로 만드는 겁니다. 원래 이런 모습이 있었는데 무너진 거를, 예, 새롭게 만드는 거죠. 사인 왔다. 무너진 성벽을 세워라. 예. 무너진 성벽을 세워라. 예. 야, 이 사인이다, 사인. 예. 이 복음이 무너졌잖아. 뭐 종교통합으로, 뭐 흰신으로, 그리고 뭐 이단들도 많고 불교도 강하고, 예, 우리에게, 예, 무너진 성벽을 세우라는 사명을 주셨어요, 마지막 때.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죠. 예. 할렐루야. 절묘하게 방금 촬영분이 33초입니다. 예수님의 숫자 33초. 저기 교회 목사님 33년 목회했고, 보세요. 장미, 동산. 사론의 장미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의 메시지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나오네 성벽. 그러니까, 예. 지금은 여기 일부가 남아있고, 예. 옛날에 요렇게 있었던 거예요. 이것도 잘하면 정사각형일 수도 있겠습니다. 예. 야, 하나님께서 선교하니까 먹을 거 주시네요. 와, 경치 좋은 데서 작은 폭포 아래서 먹습니다. 와, 폭포수 여기 뭐 인공이고 작지만은 그래도 이게 이온이 나오거든. 몸에 좋은 거. 야, 안 그래도 제가 요즘 밥을 제대로 못 먹는데 하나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잘 먹겠습니다.
요 물티슈에 있는 스티커를 요 까자에 한번 붙여봤습니다. 이래줘도 괜찮죠. 예, 근데 까자는 비싸요. 물티슈가 좀 저렴하고. 예. 예. 방금 촬영하는데 마침 사람이 촬영한다고 못 정하고 섰어. 예, 그래가지고, 예, 전달했습니다. 잘 받네요. 와, 이 먹는 거랑 이 물티슈 잘 받습니다. 예, 할렐루야. 네, 이게 영어고, 요게 러시아어고, 예, 요게 이제 중국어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비타민 C를 넣고 주네요. 예. 이제 성탄절 다가오죠. 앞전에 그 진천에서 그 오셨던 분이 이제 만들었죠. 예. 그래서 그때 좀 주시길래 제가, 예, 요거 돌리고 있습니다. 그 참고로 우리 전도지는 수정할 게 약간 있어 가지고 인쇄가 안 들어가서 우리 한국 전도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 조금 근데 뭐 꼭 우리 전도지가 아니더라도, 예, 복음 전파 전도지는 전달해도 되죠. 예. 네. 네, 경주는 어쨌든, 네, 전국에서 오고 세계에서 오고 여기 현지인도, 예, 외국인도 많아요. 예, 그 불교가 강하고 전도가 필요한 곳입니다. 경주 사역을 위해서 성도님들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야, 도로 원표입니다. 여기서 삼척까지 224km. 야, 부산까지 109km. 예, 와, 그렇습니다. 대구까지는 80km. 할렐루야. 만차입니다, 만차. 여기가 주차장이 엄청나게 크거든요. 여기가 대릉원 옆에 주차장인데, 와, 오늘 평일입니다, 평일. 예, 평일에 만차면 주말에는 어떨까요? 와, 끝내준다. 여기가 굉장히 크다고, 주차장이. 와, 대단합니다, 경주. 예, 엄청나게 옵니다. 예, 황금시장입니다. 여기 지금 경주박물관에 지금 전화기 있거든요. 와, 꿈에 예수님이 나왔는데, 와, 하나님과 통화하는 꿈 꿨잖아. 어떻게 전도지를 어떻게 여기다가 어떻게 놔두고 전도 돌리냐고. 와, 할렐루야. 엄청나게 잘 받습니다. 엄청나게. 할렐루야. 지금 끝이 없다. 물티슈 너무 잘 받아가지고, 와, 이거 뭐 하루에 뭐 1,000개도 가능하겠어, 이거. 와, 너무 잘 받습니다, 이거. 이 1,000개 14만원인데, 아이고야. 전도지 한 박스에 330개 정도 들어있거든요. 어린이 숫자으로 예수님의 나이 숫자처럼. 마지막 누구 줬냐면 요 외국팀.
우리 물티슈에 Jesus love 수 있잖아. 그래서 내가 wet tissue가 물티슈거든요. Free free 해가지고 그러니까 잘 받네. 처음에 안 받더니 중간부터 잘 받아. 외국인도 잘 받네. 외국인도. 예? 와, 할렐루야. 지금 하, 큰일 났다. 지금 물티슈 하루에 1000장도 가능하거든요. 이게 14만 원인데 지금. 아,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거 지금 한 박스에 330개인데 어린이집장으로 지금 잠깐 나눠줬거든요. 막 사라져 버려요 지금. 여기도 서양인이고 여기 중이 왔네. 경주 박물관이고요. 물티슈 약 330개 정도를 나눠줬거든요. 예, 한번 제가 흘러진 게 있는지 보러 왔습니다. 버리는 게 있는지. 일단은 이 박물관 안에는 버린 게 한 개도 없었습니다. 한 외부로 볼게요. 여기는 진짜 엄청나게 쏟아진다. 야, 놀랍다. 버린 거 없죠? 물티슈. 야, 놀랍네. 전도지를 만약에 무작위로 330개를 나눠주면은 상당히 많이 버리거든요. 그 전도지 한번 돌리면 주변에 전도지 막 버리고 꽂아놓고 막 날리고 하는데 물티슈 버린 거 한 개도 없죠. 없다니까. 물티슈는 안 믿는 자도 가져가. 왜? 필요하니까. 와, 물티슈 전도가 좋네. 버린 거 없잖아 지금. 330개로 돌렸다니까. 예? 예. 전도지 330개 돌리면은 버린 게 많은데, 그러니까 전도지는 <laughs> 우편함, 예, 전도지는 우편함 전도가 좋고, 근데 전도지에 이제 먹는 거나 이제 그 이번에 이제 이 선교사가 헌신해 가지고 그 물티슈에다가 이게 만화 전도지 넣어서 보내주거든요. 예. 와, 보세요. 물티슈 버린 거 한 개도 없다니까 지금. 예, 놀랍네, 놀라워. 예, 그래서 물티슈 전도는, 예, 어찌 보면은 안방 전도다. 왜? 안방으로 가져가니까 버린 거 없죠. 한 개도 안 버렸네. 와, 대단하다. 예, 할렐루야. 그러니까 물티슈만 줘도 되고, 아니면 물티슈와 함께 전도지와 이제 함께 묶어 가지고 줘도 되고. 예, 오, 좋네요. 할렐루야. 많은 열매 맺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잘 보세요. 오늘 내가 테스트로 이걸 줬거든. 이게 뭐냐면은 만화 전도지라. <clears throat> 예, 우리 전도지는, 예, 수정할 게 있어가지고 인쇄에 안 들어갔습니다. 예, 우리 전도지는 없어요 지금. 이게 어떤 선교에서 무상으로 배포를 하고 있는데, 이거 수십 개국, 뭐 일본어, 몽골어 해가지고 뭐 아무튼 요게 우리나라에서 하는 건데, 예, 그 무료로 배포하고 있어요. 예, 좋은 일 하죠. 예, 제가 테스트로 물티슈랑 요거랑 두 개를 줘봤다고. 근데 요거는 버렸는데 물티슈는 안 버렸죠. 이게 지금 택시 앞에 있었거든. 근데 물티슈는 가져갔잖아. 그죠? 그러니까 전도지는 버려도 물티슈는 안 버린다니까. 예. 여기 있었다고. 버리려면 물티슈 버려야지. 물티슈 안 버려 가져가잖아. 아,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이게 전도지는, 예, 우편함 전도가 좋고, 예.
아니면 이제 원래 이제 요 비닐 안에다가 이 선교사가 헌신해 가지고 물티슈 한 개 넣었거든요. 그러면은 물티슈랑 전도지가 한 개 있기 때문에 버리진 않겠지. 가져가겠죠. 예. 묶고 있으니까. 예. 마치 삼겹줄처럼. 예. 예, 많은 열매 맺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테스트로 물티슈랑 이 만화 전도지랑 두 개를 줘봤다고. 어떻게 되는가? 아니나 다를까 전도지는 버렸네. 물티슈는 가져가고. <laughs> 예. 근데 이제 여기 이제 비닐에다가 물티슈와 함께 넣으면은 버리진 않겠죠. 물티슈 때문에도 가져가겠죠. 할렐루야. 그리고 천장이 세 박스로 왔으니까는 정확하게는 한 박스에 333개 들었어요. 333 주님의 신부. 야, 마지막 때 사명 감당하는 우리가 주님의 신부다 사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도 감사한 거는 한국 전도지 몇 개 줬거든요. 버린 거 한 개밖에 안 봤어. 그 나머지는 한 개 가져갔다는 말이라. 예. 할렐루야. 차에 비타민 C 있는 거 넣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버리겠죠. 아름답죠. 월정교. 옛날에 이 월정교 실제로 이런 모습으로 있었던 거예요. 예, 월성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앞전에 여기서 국제행사 열려서 또 전도 왔었죠. 예. 예, 여기 신라, 예, 경주는 야경도 멋있어요. 지금 동궁과 월지 왔는데 만차입니다, 만차. 지금 시간은 7시 21분이거든요. 예, 그 동궁과 월지가 별장인데 신라시대에 그 야경이 멋있대 가지고 밤에 좀 많이 와요. 낮에보다는. 만차네. 네, 오늘은 네, 복음을 전하고 예, 그 현수막 설치를 다시 하려고 예, 지금 안 가고 아직 경주에 있고 예, 그래서 늦은 시간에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아마도 그러면은 또 내일 아침에 일찍 또 와야 되는데 내일 주말이잖아요. 그러면은 뭐 가는데 1시간 오는데 1시간 뭐 경비도 그러고 해서 그냥 오늘 하루 차박을 하려고 합니다. 예, 차박을 하려고 하고 예, 어쨌든 그 우리의 사역으로 예, 많은 열매 맺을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네, 잘 먹겠습니다. 추워서 먹습니다. 예, 아침에 예, 버스 타고 예, 기차로 예, 이제 울산으로 가려고 합니다. 예. 야, 차박 와, 뭐, 너무 힘드네요. 추워가지고 와, 야, 진짜 이거 힘듭니다, 차박. 예. 7시 7분입니다. 기차를 타려고 했는데 기차는 8시 반이고 예, 터미널은 7시 반이라서 예, 여기 버스 타고 가려고 합니다. 이거 뭐 포항 가는 거 있고 김해 가는 거 있고 동대구 가는 거 있고 부산 가는 거 있고 뭐 다 있네요. 뭐 여기 뭐 전국에서도 버스 타고 올 수 있겠습니다. 기차만 있는 게 아니고 버스도 있네. 예, 전국에서 올 수 있습니다. 지금 보세요. 안동, 영주, 제천, 뭐 마음만 먹으면 다 옵니다. 그죠? 예. 할렐루야. 여기 보시면 뭐 전주, 춘천, 서수원, 인천, 여수, 충주, 천안, 인천, 뭐 동서울, 진주, 뭐 언양, 뭐 마음만 먹으면 전국에서 올 수 있습니다. 예. 선교하러 오세요. 예. 할렐루야. 기차도 있고 KTX 다 됩니다. 예. 네, 울산에 왔습니다. 울산 터미널에.